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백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가계약금이라는 것을 입금한 적이 있는가요? 주택임대차의 경우도 가끔 그런 거 있고, 또는 분양사무실에 가가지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는데 가기 전에 가계약금이라도 입금해요 라고 해가지고 백만 원, 오십만 원, 또 금액이 클 수도 있습니다. 그거를 입금한 적이 있으시죠? 그런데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안 했을 경우에 그 가계약금 못 돌려받는 걸로 이렇게 많이 얘기가 됐고, 실제 법원 판결도 그렇게 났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어, 대법원에서 판결을 바꿔버렸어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계약금이란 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약금이 아니고 가계약금. 먼저 살짝 지급하는 가짜 계약금이라는 뜻일 수도 있는데, 가계약금은 뭐냐면 주로 주택 임대차나 분양에 있어가지고 원하는 전월세 매물이 나왔을 경우나 좋은 분양 물건이 나왔을 때에 놓치지 않으려고 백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지정하는 계좌에 입금하는 걸 얘기합니다. 임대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전세나 물건, 예를 들면 요즘 월세가 워낙 어 지금 부담이 많이 되는데 전부 전세로 나왔다. 근데 나오자마자 바로 나갈 수 있으니까 어느 중개사 사무실 갔더니만 어, 좋은 게 나왔다. 그런데 내일 한번 계약하러 올게요. 그런데 그러지 말고 급하니까 일단 가계약금 백만 원 걸어놓고 가십시오. 그럼 내가 딴 데 안 할게. 왜냐하면 중개하시는 분이라든지 어, 임대인 입장에서도 다른 사람한테 금방 놓을 수 있는데 일단 기다렸다가 안 나가면 그것도 문제니까 이런 식으로 합니다. 또는 분양 사무실 갔을 때 할까 말까 고민할 때 아, 백만 원이라도 걸어놓고 가세요 해가지고 놓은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거는 일반적으로 정식 계약을 체결하기 전이기 때문에 가계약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그 다음에 정식 계약을 체결 못하면 그 돈을 못 돌려받는가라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경험 없으신 적 없어요? 아, 보니까 일단 했는데 아, 너무 안 하니까 좀 그 돈인데 돌려주십시오. 그러면 못 돌려줍니다. 모르세요? 민법도 모르세요? 계약금이라는 것은 원래 예, 낸 사람이 포기하든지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 못 돌려받습니다. 가계약금도 마찬가지로 못 돌려받는 거예요. 이렇게 했고 실제 이심 판결에서도 그렇게 났습니다. 자, 이심 판결까지 난 것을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구일 날 선고된 이천이 이사칠일팔칠 대법원 판결에서 바꿔버렸어요. 어떻게 바꿨냐면 대법원 이동원 대법관님이 주심이었는데 당사자 사이에, 잘 들으십시오. 당사자 사이에 가계약금을 해약금으로 하는 약정이 있었음이 명백히 인정되지 아니한 스스로 계약 체결을 포기하더라도 몰취되지 않는다. 아주 통쾌하게 내줬어요. 그러니까 가계약금 백만 원 입금합시다 한 다음에 만약에 가계약금 입금하고 난 다음에 계약 체결 안 하면 이거를 해약금으로 합니다. 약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명백하게. 그것도. 어. 그냥 빨리 입금하십시오 하니까 입금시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특히 분양계약 같은 경우는 그거죠. 뭐 오늘 끝나고 나서 내일 가더라도 뭐 그게 완판이 된다든지 이러지 않을 수도 있고, 또 그런데도 불구하고 싹 마음을 동하게 한 다음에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입금해 놓으면 계약을 정식으로 체결 안 했을 때에 그 돈을 뛸까 봐 아까워가지고 계약 체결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가계약금이라는 것이 꼭 나쁜 건 아니지만 선점을 해야 되니까 좋은 점도 있지만 지금까지는 부당하게 못 돌려받는 걸로 했었는데 이번 판결처럼 해약금으로 하는 약정이 분명히 있지 않는 한 돌려받을 수 있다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경우에 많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홈페이지인 알 일일구 씨오 점 케이알에 오면 여러 가지 많은 부동산 관련 자료가 있습니다. 많이 방문해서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